오늘은 여러분의 겨울을 따뜻하게 녹여줄 최신형 한일의료기 프리미엄 고급 탄소열선 깔판 전기호를 소개합니다. 기존 깔판 전기호와는 차원이 다른 따뜻함, 바로 탄소 열선 때문인데요. 탄소 열선은 열전달이 빠를 뿐만 아니라 전자파 걱정까지 줄여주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는 제품인 만큼 안전이 최우선이겠죠? 한일의료기 프리미엄 깔판 전기호는 과열 방지, 과전압 방지 기능은 물론 이엠에프 인증까지 완료했습니다. 무려 십오 시간 사용 후에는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니 더욱 안심입니다. 프리미엄과 고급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소재부터 디자인까지 꼼꼼하게 신경 썼습니다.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부드러운 감촉이 정말 좋습니다. 북극곰 디자인으로 포근함까지 더했고요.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은 어느 침실에도 잘 어울립니다. 침대뿐만 아니라 바닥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싱글부터 더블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으니 필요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온도 조절 기능도 빼놓을 수 없죠. 미세한 온열감부터 뜨끈뜨끈한 온도까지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쌀쌀한 날씨에는 은은하게, 추운 겨울에는 따뜻하게 몸을 녹여보세요. 세탁도 간편합니다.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세탁 가능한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혹시 전자파 때문에 걱정되시나요? 한일의료기 프리미엄 탄소열선 깔판전기호는 이엠에프 인증을 받아 전자파 걱정을 최소화했습니다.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전기세는 얼마나 나올까요? 걱정 마세요. 에너지 효율을 높여 전기세 부담을 줄였습니다. 실제 사용자 후기를 보면 따뜻하고 전자파 걱정 없이 잘 사용하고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최신형 한일의료기 프리미엄 고급 탄소열선 깔판 전기호, 올겨울 여러분의 따뜻한 밤을 책임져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따뜻한 겨울을 맞이하세요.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